관계수록에서. 4번 서양과의 통상, 서양 기술자의 초빙을 주장해야 했다. 서양과 통상해야 된다. 누구요? 박제가지, 박제가. 어디서? 북학의에서. 그래서 이제 지전설, 홍대용은 중국에서 지전설 배운 게 아니라 지구, 여러분이 그 중국 같은 사람들은 지구 자전설 이런 거 주장 안 한다고. 홍대용의 자기 주체적으로 그러한 우주관을 갖다가 설정한 사람이야. 지구 자전론. 그래서 중국 뭐 과학적 영향을 받으시면 안 돼. 자기 독자적인 독특한 주장이었다. 그렇게 하셔야지. 그래서 이제 그 지구 중심의 우주관에서 이제 그 우주 무한론을 갖다 내세운 것이고, 생다적인 그러한 입장을 강조하시고 중국 중심의 세계에서 탈피를 얘기하는 거죠. 중국도 세계 여러 나라 중에 하나다 하는 얘기죠. 저 달에도 우주 밖에도 사람이 살 수 있다, 생명체가 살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무한 우주론을 강조한 것이지. 13번 다음 조선 후기의 종교에 대한 설명을 드린 것. 조선 후기 종교는 이제 동학하고 천주교인데, 천주교는 남계열의 일부 실학자들에 의해서 신앙화되었다. 맞지요? 그러니까 서양, 다른 나라와 다른 경우가 뭐냐면, 다른 나라는 외국의 선교사들이 와서 신앙화했는데, 우리는 선교사가 들어오기 전에 우리 남인 양반들에 의해서 먼저 신앙화가 됐어요. 그래서 뭐 거기에 대표적인 분들은 최초의 세례자 이승훈이라든가 권철신, 이벽, 뭐 이런 분들이 이제 해당되는 것이고, 동학은 최시형의 의식과 제도를 정착시켜 교단 정비를 정부의 최시형이 맞지요? 그래서 어떻게 돼? 포, 접제 이런 거. 그죠? 동경대전, 용담유사, 일반용, 지식인용, 동경된 지식인용 이렇게. 3번 동학의 동경대전은 안심과 교용가 등 가사. 요거 여러 3번이 잘못된 거지요? 3번은 어디에 있는 용담유사, 한글 가사체. 서민 일반용을 볼거. 응?
동경대전은 지식인이 보니까 문자가 붙어야 돼요. 문자가 거의. 문자가. 그래서 여러분 수동문이라든가 뭐 포동문 이러한 그런 문자가 붙으면 요거는 동경대전 지식인용이고, 노래 가짜, 어? 노래 가짜, 안심가, 교훈과 같은 노래 가짜가 붙으면 일반 서민용, 한글 용담유사 이렇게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3번 잘못된 것이고, 4번 비기 도참을 이용한 예언사상으로 정감록이 널리 유행했다. 그렇죠? 정시도령이 다시 태어나서 대동사회를 만들 것이다. 그 정도령이 바로 정렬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미륵신앙이 많이 확대되죠. 미륵불이 뭐야? 바로 우리 미륵불이 나타나갖고 인간 사회를